두유예요.
뭐 재밌는 거 없나?
색깔이 두유색이라서 두유라고 이름도 지었고.
두유 이름 한번 찰떡이네.
두유라고?
나는 순자.
나랑 이름이 비슷하네.
순자. 우리 집에 서순자.
어? 아니 엄마 까만데 애들은 다 이렇게 허여멀건하냐?
뭐여 뭐 이렇게 아가들이 많어?
그러게.
까만색인데. 한 번만 더 말씀 피우면 이제 엄마 한
야, 한참 호기심 넘치고 장난기 가득한 꼬문애들이 하나도 아니고 무려 열둘이나 되니 이건 뭐 도대체가 어디서 봐.
넓은 마당에서 다들 신나겠다.
아, 그렇게 뛰다
역시 동물농장이 볼만해.
하나도 아니고 열둘이나 득식을 대고 있으니 야, 어떡할까.
그렇게 떼로 놀면 다친다 야들아.
아주머니 속이 타다 못해 문드러질 지경. 많은 빨래 중에 제일 비싼 저 빨래 무슨 개껌 씹듯 담고 있으니 야, 안 돼.
응, 나도 같이 놀고 싶네.
이거 아주머니가 알면 폭발하실 텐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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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머니 나오시오. 야, 야. 아니, 딱 걸렸다. 딱 걸렸어.
이거 어떡하니? 내가 아유, 내가 못 살겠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입이 틀린 것 같은데요.
못 살겠다 진짜.
그 혹시 비, 비싼 건가요?
다 찢어졌다, 다 찢어졌어. 네, 너무 힘들어요 진짜. 아, 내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것 같아요.
왜?
진짜 지금 제가 또 유치원 일을 하고 있는데 조금 쉬는 시간에 오면 또 야들이 사고.
어쩐데? 야야야, 엄마 아파.
아유, 진짜 고생이 많지. 응? 열두 마리 다 본다. 진짜 지금은 상처가 많이 안 물었는데 해마다 피가 나서 여기.